칠십이 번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. 문제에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부터는 수식이 잘 판단하자. 에프엑스가 있는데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에 플러스 이분의 오라고 하는 위볼 형태의 어떤 그래프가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지엑스 잘 봐. 지엑스라고 되는 애가 있는데 얘는 절대값이 붙어 있어. 이런 형태가 있거든요. 해봤자 내가 고민하고 싶은 이거야. 실수 t값에 의해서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티라고 하는 V자로 꺾인 게 일만큼 올라간 애가 그래프가 이동시킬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렇게 돼 있다 생각하면 좋겠는데 문제에서 계속 한번 읽어볼게. 에이치엑스라고 된 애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되게 많이 나오는 개념인데 이야기 잘 봐. 에프엑스하고 내가 지엑스라는 함수로 나눠진다라고 있는 관점을 가지고 있어. 근데 문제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잘 봐. G라고 하는 애가 F보다 작은 상황일 때는 난 F로 정의할 거고요. 똑같은 해석으로 이제 이번에 G가 더 크겠지? 이렇게 되어 있을 땐 G로 정의하겠다는 소리야. 근데 사실 그래서 얘는 약간 이런 느낌이야. 맥시멈 함수를 말을 하거든요. 뭐냐면은 G하고 F 중에서 큰 값으로 어떻게 한다? 함수를 정의하겠다라는 거야. 그럼 내가 에프엑스가 아무리 봐도 여기 그래프가 얘가 위볼이야. 근데 그 다음 얘는 그 절대값을 꺾어서 플러스 일만큼 이동했으니까 약간 이렇게 된 형태 그래프가 될 거거든. 그럼 내가 약간 이런 식으로 들어갔다 생각을 했을 때 에이치엑스는 큰 거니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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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이 초록 색깔 부분이 뭐가 된다? 에이치엑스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약간 이런 느낌의 맥시멈 함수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렇게 되어 있는데 문제 한번 이제 명제 한번 읽어보자. 어떤 실수 t에 대하여, 맞지? 어떤 실수 t에 대해서 y는 에이치엑스의 그래프와 그 다음에 y는 k의 교점의 계수는 삼 이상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. 맞지? 그렇게 되도록 하는 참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값은이라고 되어 있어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음. 근데 문제 한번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있는데, 봐봐. 어떤 실수 t에 대하여, 맞니? 맞니? 그러면 t가 뭐 제가 참이 되길 원한다 했잖아. 그러면 난 딱 하나밖에 해석하면, 해석하면 될 것 같아. T가 존재하기만 하면 돼. 맞니? 에이치엑스가 y는 k가 교점의 개수가 세 개 이상이 되도록 세팅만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럼 이제 내가 고민하고 싶은 건 사실은 난 여기서 어떤 고민을 살짝 하고 싶었냐면요. 요 생각밖에 안 들어왔어. 이렇게 되는 애가 있어. 요 아이가 이분의 오가 될 거고요, 분명히. 맞니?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 다음 생각해봐. 요 그래프를 생각하면요. 저 그래프는 자세히 모르겠지만 이거야. 내가 이게 뭘, 이게 뭘 것 같냐? 얘가 y는 일이야. 여기까지는 해석이 될까? y는 일이라고 해서요. 여기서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게 있어. t가 되는 이 그래프가 있을 거거든요. 근데 이게 t가 움직일 거야, 이제부터. 이렇게 움직여서 왔다 갔다 갔다 관통하는 형태로 만들어져 나가는 이야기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, 그러면은 조금 특수한 케이스가 몇 개 있긴 있어. 뭐 접하는 케이스. 약간 여기 좀 특수한 케이스가 하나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들어갈 때부터 약간 두 점에서 만나는 케이스가 될 거야. 그리고 좀 더 깔끔하게 들어갔다 치면 여기서 뭐 대충 이렇게 되겠지? 이런 식으로 그려져서 뭔가 되는 케이스가 있을 거고, 좀 들어갔다 치면은 뭐 이렇게 된 형태로 만들어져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들어갈 것 같아. 여기까지 보내줬지? 그렇게 들어가다가 자 봐봐. 이렇게 된 형태가 만들어져 나갈 거야. 그럼 이제 봐봐. 내가 그래프 개형의 좀 특수한 형태를 생각을 해볼 건데, 잘 봐. 제일 특수한 형태를 먼저 고민하고 싶은 건 이거야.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들어왔다고 치면은 어, 안 들을 수 있어서 내가 그냥, 표현, 그냥 표현을 할게. 제일 첫 번째는 이렇게 되는 케이스야. 왼쪽이든 오른쪽이 동일하니까 한쪽만 고민을 했다고 생각을 해봐. 분명히 어디서 접하는 케이스가 하나 있을 거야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러면은 그 상황에서는 맞니? 에이치엑스라고 하는 애를 내가 초록 색깔로 그대로 판단해도 될까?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생각해봐. 에이치엑스는 이렇게 그려질 거야. 상황을 구별할 수 있어야 돼. 이렇게 된 게 끝이야. 그럼 봐봐. 그었을 때 세 개가 될 수 있을까? 불가능해. 어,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 여기서부터 논의가 안 되는 것 같아. 그럼 이제 고민을 조금 해봐야겠다. 어떤 수, 실수 t에 대해서 있게 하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이제 살짝 넣어서 들어갈 건데, 봐봐. 이제 늘어, 들어갔어. 특수 케이스 하나만 더 볼 거야. 이렇게 됐다고 치면은 약간 그림이 이런 거겠지. 여기까지 정확하게 이해가 되겠니? 요렇게 잡혔을 때 어떤 상황이 될까 하면은 이렇게 될 거야. 여기까지 이해가 될까? 여기까지 충분히 여기까지 이해가 될 거거든. 자, 그럼 여기서 세 개가 될 수 있는 케이스가 언제 한번 가능하지? 세 개가 될 수 있는 거는 여기 있는 꼭지점에 대해서 딱 세 개가 될 수 있어. 여기까지 어렵지 않게 이야기가 될 거야. 맞지? 그 다음에 충분히 잘, 잘 봐. 그 다음에 요런 느낌 사이로 네 개가 만들어지게 되고 여기 두 개가 만들어진 데까지 이야기가 될 거야. 여기 정확하게 대칭되는 상황. 축에서부터 좌우 대칭 형태로 생각을 해주면 좋겠고요. 그럼 이제 나는 다른 케이스를 볼 건데 어떤 케이스 보면은 약간 이런 거야. 이제부터는 그래프가 약간 꺾이는 위치가 살짝 있어요. 약간 이런 느낌. 잘 몰라 나도.
이런 식으로 꺾여 나갈 거라고 생각하면 좋겠어. 여기까지 없겠지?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는 어, 왼쪽은 어차피 중요하지 않아. 해봤자 옆으로 여기서부터 약간 이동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여기가 도달한 거고요. 그 사이의 경우가 이 경우인 거야. 알겠지? 그러면 이렇게 될 때는 이렇게 될 거야. 이렇게 생각 이해되겠어? 맞니? 그러면 세 개가 될 수 있는 위치가 어딜까? 세 개 될 수 있는 위치가 여기 꼭지점 보이지? 여기서 세 개가 만들어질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어디 있어? 여기. 약간 높은 쪽 있죠? 낮은 쪽 말고 높은 쪽이지? 높은 쪽에서 세 개가 만들 수 있어. 그럼 이제 생각해봐. 얘가 지금 처음에 내가 여기서부터 이동함에 따라서 분명히 처음에 만나는 점이 있겠지. 맞니? 여기까지 이해될까? 어쨌지? 네. 봐봐. 그럼 생각해봐. 이제부터 나는 입체적으로 머릿속에서 그릴 거야. 잘 봐. 여기서 그려나갈 거야. 그러면은 올라가는 쪽의 위치를 생각해 볼 거야. 처음에 접하는 애가 만들어져 있지? 거기서부터 위로 만들어지는 거 이해되겠어? 요렇게. 위쪽에서 되는 케이스가 될 거야. 근데 중요한 거는 중요한 여기서 안 만들어져. 우리는 중앙을 넘어가는 시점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떨어져야지만이 여기서부터 만들어질 거야. 맞니? 그렇게 해서 만들어져 가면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인 거야. 알겠니? 그러니까 언젠가부터 만들어지면은 내가 세 개가 만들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애는 요 케이스인 거야. 정확하게 내가 어디로 간지 모르겠지만 이 꼭지점을 지나가게 되는, 얘가 요렇게 떨어질지 여기 옆에 떨어질지 내가 모르겠어. 그거는. 하지만 그게 중요하지 않아서 내가 얘기한 거야. 여기를 넘어가는 이 시점부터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지게 되니까 여기서부터 뭐다? 세 개가 만들어지게 될 거야. 맞니? 그러니까 시작은 여기서부터 시작될 거야. 되겠니? 근데 그게 어디까지 될 것 같아? 계속 하다 보면은 요 아이까지겠지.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는 자연수 K에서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거야. 되시겠니? 그래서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요 값 하나 구하고 싶어요. 되셨습니까? 그래서 여기 있는 애 언제일 때 t가 영일 때 상황을 고려할 겁니다. t가 영일 때 이렇게 구해야 되지? 요거 직선 몇이야? t가 이제 영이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 직선 같은 경우는 분명히 x 플러스 일 이렇게 만들어진 애가 될 거고, 그 아이와 이 차 함수, 어, 저 숫자 이상해요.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분의 오가 같게 되는 x값을 좀 구해보도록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. 뭐야, 잠시만, 나와. 약간 불편해. 그래서 넘겨 정리하시면은 팔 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이 엑스의 오, 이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 같고요. 음. 그러면은 일, 아, 죄송합니다. 이, 사에 삼, 일 마이너스 어떻게 붙인다? 여기다가 붙이면 될 것 같아. 그럼 x가 몇이 나와? 이분의 일 나올 거야. 여기 값이 아무리 봐도 이분의 일 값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분의 일에서 만들어지는 함수 값을 찾고 싶은 게 내 목표야. 그래서 이분의 일에서 여기가 이분의 삼이 위치고 여기가 이분의 오 위치니까 뭐다? 자연수가 몇일 때? k가 사일 때 한 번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야. 그 만족하는 k가 분명히 한번 여기가 사가 지나가는 케이스에서 분명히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는 t가 하나 존재해서 어떻게 된다? 세 개가 될 수 있지 않겠냐라는 거예요.
되시겠죠? 그럼 끝났어요. K는 아마 그래서 이였나? 아, 이 나온대요. 나쁘지 않지? 답은 이 번이래.